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언제나 불편한 이슈마저도 망설임 없이 톡 까놓고 이야기하는 이슈까슈입니다. 이슈까슈는 대인관계와 처세, 그리고 가족관계, 사회생활 등 인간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문제점과 해결책을 적나라하게 제시합니다. 오늘은 질투가 없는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다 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하시기 전에 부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인간은 세상을 살면서 상호간에 많은 교류를 하게 됩니다. 그저 직업적으로 물질과 마음을 주고받는 틀에 박힌 교류도 있겠지만, 특별히 자신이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과 주고받는 보다 성의 있는 교류들도 있는데요. 누군가를 마음속으로 좋아하게 되면 그러한 성의 있는 교류들은 점점 많아지기 시작하며, 그로 인해 마침내 사랑하는 관계로까지 발전하게 되는데요. 그 사랑의 발생 배경은 오로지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눈이 머는 것입니다. 완전히 멀지는 않고 콩깍지가 씌워지는 경우가 더 많죠. 이 콩깍지의 위력은 참으로 대단해서 사랑받는 대상에 대한 모든 객관적인 진실을 모두 가려버린 후 콩깍지의 주인공을 지고지순한 사랑의 늪 속에 철저히 가두어 버리는데요. 주변 사람들이 아무리 비웃고 뜯어 말려도 그 눈먼 사랑이 시들해지기는커녕 오히려 누군가가 개입하면 할수록 사랑은 더욱 강렬하게 불타오르게 되죠. 특히나 남녀간의 사랑의 경우에는 그 사랑을 뜯어 말리려는 사람이든 또는 그 사랑을 빼앗으려는 연적이든 가리지 않고 누군가가 개입할 때에는 몇 곱절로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그 사랑을 사수하려는 본능적인 작용이 일어나는데요. 우리는 흔히 그것을 질투라고 부릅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는 생존 및 방어 본능인 셈이죠. 한국의 많은 사람들은 질투하는 사람을 놓고 마치 인간 수양이 덜 된 사람인 양 폄하하기 일쑤이고, 또 질투하는 당사자 역시 자신이 뭔 못할 짓이라도 하는 죄인이 된 듯한 생각을 하며 애써 그것을 들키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 생기는 이 질투가 정말로 나쁜 짓이며 과연 지혜로운 처세술과 교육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워하는 유태인들의 경우에는 이 사랑과 질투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유태인의 탈무드에서는 질투가 없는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사랑과 질투는 마치 바늘과 실의 관계와도 같으며 남녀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질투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고, 또 상대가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는지를 알아보려면 그 사람이 나를 둘러싼 질투를 얼마만큼 많이 하는지를 보면 알 수가 있다는 함축적 표현이기도 하죠. 사랑이 이미 싸늘하게 식어버려서 마음속으로 갈라설 기회만 엿보고 있는 이성 간에는 서로 간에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해도 질투하기는커녕 오히려 기뻐하면서 환호할 것이므로 이 사랑과 질투 사이에 얼마나 깊은 역학관계가 있는지가 극명하게 드러나는 것이죠. 물론 이 질투라는 것은 1000개의 눈을 가지고 있는 종합 센서인지라 온갖 방식으로 신경을 곤두세우고 주변을 감시하지만 어느 것 하나도 올바로 보지를 못하는 실속 없는 엉터리 파수꾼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렇다 해도 이 질투야말로 적어도 상대가 나에게 주는 명확한 사랑의 보증수표인 것만큼은 확실합니다. 따라서 이 질투를 두고 유태인들은 다음과 같은 토론을 합니다. 과연 최초의 인간 하와는 아담에게 질투를 느꼈을까? 라는 주제로 장시간 토론을 하다가 다음과 같이 결론을 내리는데요.
질투 없는 사랑은 있을 수 없고 질투 안 하는 여자 역시 존재할 리가 없으니 하와도 틀림없이 질투했을 것이다. 아담이 외박하고 돌아올 때마다 하와는 맨 먼저 아담의 갈비뼈 숫자를 세어봤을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약간은 농담도 섞인 토론이지만 그래도 그 속에 들어있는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질투의 당위성과 필연성의 논리에는 매우 강력한 힘이 실려있죠. 이처럼 사람의 내면 세계에 숨어있는 인간 본성의 작용을 솔직히 인정하고 그것을 긍정적인 개념으로 승화시켜 발전시켜 나가는 유태인의 사고방식은 그야말로 성공 마인드 중에 성공 마인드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나 한국 사회에서는 사랑하는 사람 간의 자연스러운 본성에서 우러나오는 이 질투를 두고서 무슨 집착 등을 운운하며 부정의 프레임을 씌워버린 후 대중심리가 흐르는 대로 따라가서 비난하기 일쑤이니, 질투하는 사람은 이러한 몹쓸 프레임의 희생양이 되지 않기 위하여 본의 아닌 위선적인 태도로 상대 이성을 대하게 됨으로써 그것이 끝내 서로의 오해를 불러일으키게 되고 그로 인해 결국 관계가 끝나게 되기도 하죠. 남녀 간의 사랑뿐만이 아니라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이든 부부 또는 동성 친구 및 지인 간의 사랑이든 그 어떤 사랑이든 우리는 솔직해질 필요가 있으며, 심지어는 그 사랑의 질투마저도 숨기려 하기보다는 오히려 적극 장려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 나의 관점인데요. 무슨 얘기냐 하면 부모 자녀 간 사랑의 경우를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행여 어떤 부모가 누군가로부터 다른 부모가 자신의 자녀들을 정성 어린 소통과 이해로서 양육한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그 부모가 이것에 질투를 느끼는 상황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이 얘기를 그냥 흘려듣는 대신에 그래? 그 사람이 자신의 자녀들과 그렇게 깊은 소통을 한다고? 라고 생각하며 모종의 질투심을 느끼면서 이후 그 사람보다 몇 곱절 더 깊은 소통과 이해심으로 자신의 자녀들을 사랑해 주려는 마음을 갖고 실행하는 것인데요.
사랑을 향한 이러한 질투는 부모 자녀뿐만 아니라 부부간 또는 형제 및 친구, 지인 간에도 모두 적용될 수 있겠죠. 나보다 더 자신의 아내와 남편을 끔찍이 아껴주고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나보다 더 형제 간에 우애하는 사람, 그리고 나보다 더 친구와 지인을 진심으로 대하는 사람, 이들 모두에게 질투를 느끼면서 그들을 경쟁자 삼아 결코 뒤처지지 않는 깊은 사랑을 하고자 애쓰는 사람들이 넘쳐나는 세상. 그것은 분명 그동안 우리가 그토록 꿈꿔오던 아름다운 행복이 가득한 세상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많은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